서울의 그 아파트보다는 거의 2배 정도 상승 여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서울이라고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전세끼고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똘똘한 한 채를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요. 특히나 서울에 있는 똘똘한 한 채를 내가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왜 사람들이 똘똘한 한 채에 집착하기 시작했을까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처음에 투자를 시작했을 때는 똘똘한 한 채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그때는 거의 취득세 중과도 없었고요. 양도세 중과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든지 집을 많이 사자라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돈이 생기면 집을 사고 저희가 1년 정도 보유해서 일반 과세를 팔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자산을 키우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저희가 갑자기 취득세 중과, 양도세 중과, 종부세 이런 세금에 대한 규제들, 대출에 대한 규제들, 계속 이런 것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이렇게 규제가 심하니까 내가 집을 많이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불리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됐냐면 내가 하나만 가지자. 대신 하나만 가질 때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일 똘똘한 거 하나, 그걸 가져야겠다. 그렇게 하면서 정말 서울에 있는 정말 제일 좋은 아파트를 하나 딱 가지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이제 똘똘한 한 채의 개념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분위기냐면 저는 어떻게 보냐면 예전보다는 계속 뭔 규제를 풀어주고 있고요. 대출도 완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상황이 앞으로 저는 이 규제가 강화되기보다는 완화되는 방향으로 갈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저는 예전으로 회귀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처럼 규제가 덜한 상황에서는 사람들은 분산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를 갖고 있는 것보다는 두 개가 더 낫고요. 세 개가 더 낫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에서 1억이 오르는 것보다 내가 만약에 집을 세 채 갖고 있을 때 이 하나에서 각각 1억씩 오르면 3억이 오르는 거예요. 이 자산이 상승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전제돼야 되는 조건은 정말 내가 정말 상승 여력이 있는 좋은 곳을 잘 선별해야 된다라는 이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부합됐다고 했을 때는 아무래도 하나보다는 여러 개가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의 사례를 좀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우리가 똘똘한 한 채를 가진다고 했을 때 제가 예시로 가져온 아파트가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잠실 리센츠라는 아파트인데요. 여기 34평이 거의 22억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만약에 전세끼고 산다고 했을 때 전세 가격이 10억입니다. 그러면 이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금액이 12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취득세나 여러 세금이 붙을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 12억 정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가 얼마나 상승할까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아파트가 지금부터 얼마까지 오른다, 이걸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가격이 얼마이고 이 아파트의 예전 고점이 얼마였나, 요 관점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봤더니 지금 나오는 가격이 22억이고요. 예전에 고점일 때 가격이 26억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가 현재 가격에서 고점까지 간다고 봤을 때는 4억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다르게 한번 우리가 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아파트를 살려면 12억의 돈이 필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 12억을 이 한 아파트에 쓰는 것이 아니라 6억, 6억씩 나눠가지고 아파트 두 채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예시를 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가져온 아파트는 이제 과천에 있는 아파트고요. 10년 이상이 된 구축 아파트입니다. 근데 여기도 입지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이 아파트의 33평이 현재 매매가가 14억 정도고요. 전세가 8억으로 6억 정도에 가능합니다. 그러면 6억이니까 이 아파트를 산다 했을 때 두 채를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예전 고점이 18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14억, 지금 현재 가격이 14억에 샀고 예전에 고점만큼 회복한다고 봤을 때 거의 이 아파트가 4억 정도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를 내가 두 채를 갖고 있다 했을 때는 4억 더하기 4억이라고 해서 8억이 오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아까 서울 아파트 하나에 몰빵했을 때와 이걸 두 개로 나눴을 때 이 자산의 차이가 이제 거의 두 배 가까이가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 했을 때는 저는 똘똘한 한 채보다는 이렇게 분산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지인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인분께서도 1주택자인데요. 이분이 계속 똘똘한 한 채, 서울에 있는 똘똘한 한 채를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에 딱 이렇게 사로잡혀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가용할 수 있는 돈이 3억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이 전세끼고 매매를 해서 서울에 똘똘한 한 채를 가진다 했을 때는 3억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한정이 돼요. 그렇게 3억이란 돈으로 찾고 찾다 보면 정말 주요 입지, 서울의 주요 입지도 아니고 구축이어야 되고 평수도 20평도 아니고 거의 17평, 18평 정도 되는 아파트였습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평수부터가 10평이라고 하면 아무리 이곳이 서울이라고 해도 이 수요가 너무 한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신혼부부라고 하잖아요. 그럼 신혼부부가 아무리 이렇게 낮추고 낮추더라도 최소한으로 갈 수 있는 평수가 저는 20평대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0평 이하라고 했을 때는 너무 원하는 수요가 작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우리가 어떤 아파트를 선택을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요층이 있는 곳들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평수가 30평대잖아요. 그 30평을 못하게 됐을 때는 25평 이런 평수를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작다고 했을 때는 일단 저는 너무 수요가 작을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생각하는 아파트가 이 3억이란 돈이 있다면 서울에 어떤 아파트가 가능할까라는 기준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찾아봤더니 이 아파트가 88년도에 준공이 됐고요. 18평이고 현재 가격이 5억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2억이기 때문에 3억 정도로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전 고점이 거의 6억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5억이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1억 정도 이제 상승 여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 말고도 더 찾다 보면 더 상승 여력이 있는 곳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 3억이라는 돈으로 서울에 찾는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 좋은 곳을 찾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꼭 서울이 아니라 우리가 경기도로 좀 더 넓혀 봤을 때는 이 3억이란 돈으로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곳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또 찾아봤습니다. 이곳은 이제 수원 영통구에 있는 신축 아파트인데요. 4년차 정도가 됐고요. 지금 매매 가격이 8억 5천 정도였습니다. 전세 가격이 4억 5천 정도이기 때문에 3억 정도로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이제 고점일 때 10억 7천 정도 갔고요. 현재 가격이 8억 5천이니까 만약에 고점까지 회복한다고 봤을 때는 2억 2천만 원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 아파트에 비해서 훨씬 더 신축이고요. 여기도 이 수원이라는 곳에서 되게 입지가 좋은 곳이에요. 그런데 이제 꼭 똑같은 3억을 투자했을 때 그 서울의 그 아파트보다는 거의 2배 정도 상승 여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서울이라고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서울이라 하더라도 이 서울에서 어떤 입지인가 이제 그걸 잘 판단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찾아봤습니다. 이곳은 이제 고양시인데요. 고양시에서 한 8년차 정도가 된 구축 아파트인데 구축이긴 하지만 이곳도 입지가 상당히 괜찮은 곳이었어요. 여기가 지금 매매가가 8억이고요. 전세가가 5억 정도입니다. 그래서 3억 정도 금액으로 가능했습니다. 예전에 고점을 찾아봤더니 11억이었고요. 현재 8억이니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3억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서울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는 거의 3배 정도 확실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서울에 아까 똘똘한 한 채가 12억이 들었잖아요. 이 아파트는 3억이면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훨씬 더 상승 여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서울 아파트 하나를 가지는 것보다는 이런 경기도에 있는 상승 여력이 더 큰 아파트를 여러 채 갖는 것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단 전제 조건은 이제 세금에 대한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2주택까지는 비규제 지역에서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잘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좀 플랜을 짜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가 전세끼고 매매를 할 때 꼭 서울에 있는 똘똘한 한 채를 해야 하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서울의 똘똘한 한 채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 서울이냐 아니냐의 문제보다는 얼마나 이 아파트가 상승 여력이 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저평가 아파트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이 아파트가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고 그 가치가 있는 것인데 현재 가격이 낮은 곳을 우리가 저평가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곳들만 우리가 잘 찾을 수 있는 눈만 있다면 내 돈이 적다 하더라도 내 자산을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늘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제 영상으로 많이 이렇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